이십사 시간 자취 일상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. 엄청 이렇게 찰랑! 오! 아! 오, 찐나. 귀여워가지고 한번 사봤거든요. 응, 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굿모닝입니다. <laughs> 어제 행사가 있었어가지고 술을 또 굉장히 굉장히 많이 먹고 <laughs> 푹 자고 일어났어요. 어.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이십사 시간 자취 일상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. 최근에 여행도 막 있었고, 어머 여드름 났어. 이거 약이거든요. 구내염이 계속 나가지고 면역력이 엄청 약해졌나 봐요. 여기도 원래 구내염 아픈 거 이거 입 찢어지는 거 아시죠? 총체적 난국이네 그냥. <laughs> 요즘에는 일어나서 이렇게 스트레칭을 좀 해주고 있어요. 아직 삼 일밖에 되지 않았지만 꾸준히 <laughs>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. 아, 힘들어. 스트레칭 완료. <laughs> 근데 여러분, 저희 집이 사실 굉장히 난장판이에요. 으, 더러워. 진짜 너무너무 <laughs> 난장판이거든요 지금. 그리고 대망의 이 식탁존. 그리고 여기나 여기나 으, 큰일 났다. 그래서 오늘은 집 청소를 진짜 열심히 할 예정이고, 청소하고 한 다섯 시쯤에 카페를 나갈 생각입니다. 동네 친구를 만나가지고 카페를 나가는 그런 일정이 있고요. 청소를 시작하기 전에 김무비의 아침 루틴 두 번째. 첫 번째는 스트레칭이었고요. <laughs> 두 번째는 제가 저녁에 머리를 감고 자는 편이에요. 아침에 머리를 감는 스타일이 아니라 감고 자는 스타일인데, 그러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엄청 뿌시시해져 있고 막 까치집도 지고 뿌시뿌시하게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 머리를 묶기 전에 꼭 머리를 빗어줍니다. 빗으로 빗으면서 머리를 이렇게 안 하고 집게핀을 하면은 나중에 머리가 엄청 엉켜있기 때문에 한번 풀어주고 머리를 쪼매야 되는데, 빗어줄 때 이렇게 전체적으로 빗어주고 짜잔! 요거를 사용합니다. 요게 뿌리는 트리트먼트거든요. 지금처럼 완전 마른 머리에 써주는 트리트먼트인데 노워시 앰플 트리트먼트 투 엑스 제품입니다. 제이숲은 다들 아시죠? 요게 제이숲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일단 엄청 흔들어서 써야 돼요. 왜냐면 단백질 앰플이랑 트리트먼트 층이 분리가 돼 있는 구조여가지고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뿌려주고 또 한 번 빗으면 됩니다. 저거를 안 해주면은 머리도 제가 엄청 손상모다 보니까 끊기고 엄청 부시시해지고 푸석푸석하거든요. 그래서 저런 트리트먼트를 수시로 해주면은 머리를 엄청 쉽게 관리할 수 있는 느낌이에요. 지금 엄청 차분해졌죠? 조금만 했는데. 제 머리가 히피펌도 두 번을 <laughs> 하고 염색도 거의 한 두 차례 정도 계속 했던 머리잖아요. 그래서 진짜 저는 손상모를 벗어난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이런 손상모에도 그냥 칙칙 뿌리고 빗기만 하면은 엄청 차분해지면서 얘네가 약간 영양분을 딱 머금는 느낌이 나거든요. 그리고 너무 좋은 게 뭉치지 않아요. 원래 에센스 같은 거 잘못 쓰면은 떡지는 거 아시죠? 기름지는 거. 근데 얘는 그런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엄청 이렇게 찰랑 찰랑 오 방 찰랑 요런 느낌. 그래서 칙칙 뿌리고 요렇게 빗질 해주면 뭐 삼 초 컷이면 되니까 엄청 편하게 관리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향도 있거든요. 요거는 튤립향. 그리고 뿌렸을 때 제 머리에서 은은하게 그 꽃향기라 그래야 되나? 그 엄청 봄에 어울리는 꽃향기 같은 게 나가지고 그 장범준 노래처럼 <laughs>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<laughs> 그런 노래처럼 아침에 이거 해주고 밖에 나가서 바람 샥 불면은 이렇게 그 향기가 이렇게 코로 샥 뿌렸을 때 기분도 너무 좋고, 그래서 제가 아침에 이 루틴을 꼭 해주는 것도 아침에 이런 좋은 향기 맡으면서 하루를 좀 예쁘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주는 향이어서 너무 좋아요. 그리고 놀랬던 게 저는 이거 완전 대박 획기적인 아이디어라고 생각하거든요. 여행 갈 때 스프레이형은 이렇게 막 어디 눌릴까봐 여기를 뭐 막아놓던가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요거는 on off가 여기 있어요. 그래서 여기를 띡 누르면은 off, 분사가 안 되고 여기 on을 이렇게 띡 누르면은 이제 분사가 되는. 근데 요게 엄청 빡빡하게 되어 있어가지고 나중에 뭐 여행 갈 때라던가 가방 안에 막 챙길 때도 걱정 없이 이렇게 off로 해놓고 다니면은 이게 짱짱해가지고 어, 이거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좀 신기했어요. 또 여러분, 삼월 올영 세일을 또 놓칠 수가 없죠. 일단 요 제이숲에서 삼월 내내 삼월 삼십일일까지 올리브영에서 할인을 쭉 하는데 삼월 칠일까지는 올영 세일에서 더 추가 할인이 들어가가지고 삼월 칠일 이전에 구매를 하시는 게 제일 저렴할 때 구매를 하시는 거여가지고 그 부분 참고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할인할 때 미리미리 득템해놓으시는 걸 진짜 너무 추천하고, 진짜 요거는 손상모 강추템이라고 감히 손상모 대표주자가 <laughs> 진짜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매일매일 열심히 쓰고 있답니다. 저의 항상 요즘 디폴트 머리가 집게핀 머리잖아요. 제가 쇼츠도 찍었었는데 집게핀 포니테일부터 집게핀 <laughs> 똥머리까지 제가 집게핀을 정말 정말 사랑하거든요. 이렇게 해주고 집게핀을 묶어야 나중에 머리가 엉키지 않는다는 점.
아, 근데 나 콜라가 이렇게 먹고 싶지? 제로 콜라? 집에 제로 콜라가 없는데 사와야 되나? 콜라는 참고 물을 먹어야겠어요. 밖에 사러 나갔다 와야 되는데 지금 그럴 시간이 없거든요. <laughs> 겸사겸사 유산균도 먹어주고. 요게 직수정수기가 냉수가 안 되는 게 단점인데 사실 냉수보다 미지근한 물이 건강에 더 좋긴 하잖아요? 그래서 먹다 보니까 익숙해지더라고요. 아, 청소를 어디부터 시작하지? 아우, 하기 싫어. 거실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청소를 하기 전에 <laughs> 청소 이러다 내일 시작하는 거 아니야? 청소 플레이리스트를 틀면은 청소가 더 잘 된다. 청소 플레이리스트.
네, 동영상을 몇 개 보여드릴게요.
여러분, 요 정도? 요렇게 청소를 대충 끝냈고요. 으, 어, 어, 힘들어. 제가 어제 술을 많이 먹었다고 했잖아요. 청소할 땐 괜찮았는데 청소 끝나니까 속이 너무 메스껍고 지금 <laughs> 너무 해장이 필요한 상태여가지고 카페 가기 전에 해장 라면을 하나 끓여 먹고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이 상태로 아메리카노 커피를 마시면은 진짜 토가 나올 것 같은 <laughs> 김무비표 특제 해장라면을 만들어 먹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또 해장 루틴이 있거든요. 일단 라면. 일단 요거 건면으로 먹습니다. 최소한으로 살이 찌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제 해장 루틴이 뭐냐면 일단 건면에다가 캡사이신이랑 계란 두세 개, 계란을 좋아하거든요. 넣고 먹은 다음에 카페에 가서 아메리카노를 먹잖아요. 그러면은 좀 더러운 얘기지만 술똥이 진짜 박살이 납니다. 그러면은 바로 해장, 해장이 아주 깔끔하게 되거든요. 여기에 캡사이신을 넣어줍니다. 이만큼 넣고 바로 면을 넣어줍니다. 파도 넣으면 좋은데 파! 맛있겠다! 면이 좀 풀어지고 할 때쯤에 계란을 넣어줍니다. 두 개 기본. 어이구. 이렇게 하고 계란은 풀지 않고 여러분 아시죠? 면으로 덮어주기. 아, 너무 맛있겠는데? 대박! 와, 때깔 쩐다. 그리고 지금 파가 들어가서 파향이 엄청나요, 지금. 꼬들면을 좋아해가지고.
한 삼십 초 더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이대로. 와, 대박. 잘 먹겠습니다. 저는 라면 먹을 때 김치 안 먹거든요. 왜냐면은 캡사이신이 들어가서 충분히 짜기 때문에 굳이 김치를 먹지 않아요. 음. 와, 계란 이렇게 뭉텅이 져야 맛있는 거 아시죠? 계란 풀면은 국물에 다 흩어져가지고 그리고 국물도 뭔가 좀 연해지고. 주말에 이렇게 혼자 청소하고 라면 끓여 먹으면은 너무 행복해요. 이보다 더 행복할 수 없어. 계란이 완전 반숙일 거거든요. 오! 아! 오, 찐나. 음! 라면 끓이기 대회 같은 거 하면은 저 진짜 나갈 자신 있어요. 짠! 잘 먹었습니다. 무당 이야기 보고 있었어요. <laughs> 밥 다 먹고 항상 먹는 애사비. 최근에 또 잘 안 챙겨 먹었었는데 외출하는 날이 많아서 안 먹으니까 또 찝찝하더라고요. 수저로 막 하기 귀찮으니까 그냥 이렇게 쪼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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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번 정도 하고 먹습니다. 아, 이거 다 먹고 옷 입고 카페 가면 될 것 같아요. 친구는 먼저 도착했다 그래가지고. 아, 밖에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춥다고 친구가 꽁꽁 싸매고 오라 그랬거든요. 막 얼굴이 너무 시려워서 마스크를 써야 되겠다고 그거 좀 가져와 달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정도로 춥나? 최근에 사실 잘 안 추웠잖아요. 그래서 좀 무서운 느낌? 나갈 준비를 마쳤습니다. 오늘은 꾸밈 정도 영인 상태에서 만나기로 <laughs> 한 거여가지고 뭔지 아시죠? 친구가 너 오늘 꾸미고 나올 거야? 난 안 꾸미고 싶은데? 이래서 꾸미지 말자 하고 만나는 꾸밈 단계 영 단계입니다. 그래가지고 아, 너무 더러운데요. 어떡하지? 안방으로 왔고요. 바지는 그냥 완전 기모 두꺼운 팬츠. 요게 제가 쇼츠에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갈색이었잖아요. 제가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회색을 또 샀어요. 이건 롱 버전으로. 근데 이거 진짜 따뜻하고 진짜 좋음. 요즘에 그냥 막 나가면은 맨날 이거 입고요. 위에는 스컬프터 아주 귀여운 리본 후드티입니다. 이렇게 하고 깜장 색깔 패딩 입고 책 챙겨가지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. 친구가 퍼뜩 나오라고 지금 아주 쌩을 내고 있기 때문에 나가서 뛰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와, 여러분 진짜 추워요. 오늘 뭐지? 손이 지금 빨개질 정도로. 뭐야, 왜 이렇게 추워? 후드티를 입길 잘한 것 같아요. 너무 추워서 맨투맨 입었으면은 귀가 너무 시려웠을 것 같아. 이렇게 하니까 그나마 나은데 이렇게 잡으려면은 손이 시렵고. <laughs> 뭐야 오늘 안 들어. 아씨 갑자기.
<laughs> 고독을 즐기고 있었군요. 아! 여기는 제 단골 카페예요. 야, 나 여기 양옆에 다 구내염 생김. 입 찢어지는 거. 삶의 질 뚝뚝 떨어지는.
매운 거 못 먹겠네.
아니, 먹었는데? 아까 라면. 아, 매운 거 먹는 건 상관없어. 그래서 말을 이렇게 해야 돼. 저희는 카페에서 나와가지고 저녁으로 닭갈비를 먹기로 했어요. 춘천 닭갈비. 여기가 닭갈비집인데 여기는 안 먹어봤고 삼겹살은 먹어봤거든요. 고민 중. <laughs> 우와, 맛있겠는데? 응. 음. 맛있는데? 볶음밥은 하나로. 아, 진짜 양이 많아서 너무너무 배불러요. 으. 어! <laughs> 야, 너무한데? 왜 간만 보고 가냐?
멈춰줄 것 같이 하다가.
어, 맞아. <laughs> 여러분, 택배 지옥. <laughs> 택배를 제가 안 까고 모아두다가 결국 이렇게 쌓였어요. 이걸 얼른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에이블리 하울을 최근에 또 많이 요청해 주셔가지고 에이블리에서 쇼핑한 것들도 있고 브랜드에서 보내주시는 그런 것도 막 쌓이고, 그리고 제가 요즘에 해외 쇼핑몰에서 구매를 많이 했거든요. 그 알리에서도 제가 몇 가지를 막 사고 올리브영에서도 막 쇼핑을 하고 이래가지고 갑자기 택배가 눈 깜빡하니까 쌓여버렸어. 오! 제가 한 이 주를 기다려서 택배가 온 해외 립 타투? 직구를 했어요. 이것도 사고. 어, 머리 아파. 근데 제가 며칠 뒤에 대만에 가거든요? 배송이 지연되는 상품들이 많아가지고 대만에 가 있을 때 집에 도착하는 게 꽤 되더라고요. 일찍 온 거는 일찍 왔는데. 그래서 대만 갔다 와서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가디건? 이것도 알리익스프레스인데? 오! 헉! 요즘 그런 그거 아시죠? 따끔한 안경들 귀여워가지고 한번 사봤거든요. 너무너무 문당훈인데 이거? 속눈썹이 여기 닿아요. 빨간색도 샀거든요. 요즘 이 빨간 색깔 안경이 유행이더라고요. 알을 한번 빼보자. <laughs> 머리를 풀르면 응, 어. <laughs> 알이 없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. 알이 있으면 그리고 눈에도 안 좋아가지고. 엠지 같나요? 이런 거를 샀네요, 제가. 이것도 안경이다. 이거는 그냥 까만 색깔. 이건 나쁘지 않지 않아요? 이것도 알을 빼고 이렇게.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? 이거 화장하고 쓰면은 귀여울 것 같은데 이거? 어? 괜찮은데요? 오! 어, 이건 마음에 든다. 그리고 올리브영. 올영도 배송이 진짜 빠르더라고요. 지금 삼월 돼가지고 올영 세일하던데 그거 하는 줄 모르고 전 세일 직전에 <laughs> 확인했거든요? 이렇게 샀어요. 어머. 클리오 펜슬 라이너. 저 사실 이거 갈색 있는데 블랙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블랙 샀고요. 어, 엄청 얇아요. 제가 저번 영상에서 아이라이너 추천해달라고 엄청 얘기했었는데 웨이크메이크가 진짜 추천이 많더라고요, 댓글에. 웨이크메이크로 샀습니다. 그리고 웨이크메이크가 좋은 게 원 플러스 원을 항상 하더라고요. 사실 저 이거 써본 적 있거든요. 두 개니까 좀 오래 쓸 것 같아가지고. 음. 그리고 제가 키스미 뷰러를 쓰는데 그게 고무가 다 나가서 좀 잘 안 찝히더라고요. 오래 써가지고. 그래서 옛날에 제가 엄청 애용했던 스킨푸드 뷰러를 샀습니다. 이게 진짜 잘 찝히거든요. 제 눈에 좀 잘 맞았던 걸로 기억해가지고 오랜만에 쓰면 어떨지 모르겠네. 어, 이렇게 따갑지 여기? 여기가 뾰족해가지고 이렇게 할 때 눈 여기가 찔려요. 옛날에 안 그랬는데? 별로야 이거. 실망이군. 그리고 에뛰드 요즘 진짜 핫한 스틱 쉐딩 샀습니다. 조효진님이랑 같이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웜 쿨이 있길래 전 웜으로 샀고, 그리고 브러쉬 증정 이벤트를 지금 하고 있더라고요. 오. 그래서 사봤답니다. 코 할 때 이게 좋대요. 이렇게 하고. 어, 근데 진짜 연하다. 엄청 부드럽게 그려지거든요. 저는 씻고 화장실 청소도 하고 노트북 작업할 게 있어가지고 그것도 하고 이제 잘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새벽 세 시 반이 넘었거든요. 뭐 한 게 많이 없는 것 같은데 그 택배, 택배 정리를 거의 한 시간을 넘게 해가지고 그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이거는 그냥 자기 전에 먹는 잔티젠? 이게 자면서 칼로리를 소모해준다라는 성분인데 옛날에는 효과가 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맨날 자기 전에 먹어주는 거를 깜빡해가지고 오늘 오랜만에 보이길래 먹었습니다. 어, 그리고 제가 정신이 하나도 없는 게 제가 며칠 뒤에 대만에 간다 했잖아요. 엄마랑 둘이 가는데 뭐 이것저것 신청해야 되는 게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아까 처리하다가 정신이 하나도 없었네. 우와! 그리고 여기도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.
제가 생각해봤는데 술을 맨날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면역력이 안 좋아져가지고 이런 게 막 생기는 것 같아요. 아. 근데 피부가 엄청 좋아 보이는데? 여러분, 저는 잠에 들어보도록 할게요. 뭔가 바쁘진 않았지만 굉장히 정신이 없던 것 같고 닭갈비 먹고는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. 제가 지금 여행 갈 날이 코앞인데 다이어트를 아예 안 해가지고 큰일 났습니다. 살이 너무 많이 쪘어요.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자요. 안녕. 뿅!